안녕하세요. 오늘은 Connect 아이템을 사용하여 Utility Vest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할 학습에서 중요한 부분은 다른 아이템에 있는 asset 디테일들을 어떻게 나만의 asset으로 만들고 다시 의상에 활용하는지를 배우는 것입니다. 수업에 사용될 모든 asset들은 Connect에 있는 Marvelous Designer Official Collection에 모두 올려져 있습니다. 해당 페이지의 링크는 영상 하단의 설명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Tutorials 카테고리에 있는 Pockets와 Wide Fit Vest를 다운로드 해주세요. Pockets 파일에는 여러 가지 형태의 주머니들이 들어 있습니다. 해당 주머니 파일들은 Connect Official Collection에서 수집한 것도 있고 자체 제작한 것들도 있습니다. Connect Official Collection에는 블록이라는 카테고리를 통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무료 의상 아이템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블록 의상들은 여러 디테일이나 부자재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아이템들에서 원하는 부분만을 잘라서 나만의 asset 파일로 만들어두면 이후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한 베스트 아이템과 남성 아바타를 불러옵니다. 포켓 파일을 Add로 불러옵니다. 이때 dialog에서 Translation을 X축 기준 2.5m 정도 떨어뜨려 주어서 기존 베스트 아이템과 겹치지 않도록 합니다. 3D 창에서 주머니 아이템을 더블 클릭하면 해당 주머니와 재봉된 패턴들이 한 번에 선택됩니다. Gizmo 우측 상단에 있는 Direct Positioning 아이콘을 클릭하면 선택된 패턴들이 마우스 커서를 따라 움직입니다. 베스트 위에서 원하는 위치에 주머니를 배치해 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원하는 주머니들을 의상 위에 배치합니다. 주머니들 우측에는 Multi-loop strap 아이템이 있습니다. 해당 아이템도 배치해 줍니다. 사용할 아이템만 선택해서 위치를 정리해 줍니다. 필요하지 않은 아이템들은 2D 패턴 윈도우에서 더블 클릭하여 Lasso Selection으로 선택 후 삭제합니다.
스트랩을 먼저 부착해 보겠습니다. 각 아이템들에는 베이스가 되는 패턴들이 뒷면에 있습니다. 해당 베이스 패턴에서 우클릭하여 Clone as Internal Shape 메뉴를 선택합니다. 패턴 외곽선이 Internal Shape로 복제되며 의상 안쪽에서 클릭하여 배치합니다. 패턴 안쪽에 Internal Shape들도 복제해줍니다. Edit Sewing tool로 기존 베이스 패턴과 연결된 재봉선을 확인 후 복제한 Internal Shape 라인에 동일하게 재봉해줍니다. 양쪽에 스트랩을 넣기 위해서 symmetric 복제해줍니다. 이제 주머니를 하나씩 부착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머니 사이즈를 수정합니다. 주머니 패턴만 unfreeze 후 시뮬레이션 하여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베이스 패턴에서 우클릭하여 Clone as Internal Shape 메뉴를 선택합니다. 주머니 패턴과 Internal Shape를 재봉합니다. 양쪽 형태를 다르게 제작할 것이기 때문에 두 패턴의 symmetric을 해제해줍니다. 패턴에서 우클릭하여 Remove Linked Editing 메뉴를 선택해줍니다. 이번에는 뚜껑이 있는 flap pocket을 부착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머니의 사이즈를 조절해줍니다. 주머니가 부착될 Internal Shape들을 패턴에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Edit Sewing tool로 기존 베이스 패턴과 주머니 패턴들이 어떻게 재봉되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복제된 Internal Shape들과 주머니 패턴들을 재봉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다른 주머니들도 부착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지퍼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지퍼를 추가할 부분에 있는 재봉선을 삭제합니다. 3D toolbar에서 지퍼 tool을 선택하고 2D 패턴 창에서 클릭으로 시작하여 더블 클릭으로 마무리하여 지퍼 라인들을 생성합니다. Select and Move tool로 지퍼를 선택 후 Property Editor에서 지퍼 사이즈를 5호로 변경해 줍니다. 이렇게 하여 Utility Vest의 형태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후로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은 원하시는 디자인에 맞추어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